오늘 할 게임은 개인미니디펜스 영웅 버전 해볼게요. 일 라운드 보스 이백만, 이 라운드 보스 오백만, 삼 라운드 보스 팔백만. 이렇게 보스 피통이 존나 높고 일반 웨이브에서도 피통이 장난 아닙니다. 한 삼 웨이브, 사, 사 웨이브 정도 가시면은 피통이 대략 한 만 이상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뭐죠?
나 문, 난 초록 색깔이네.
알았어요.
빨간 색깔인 줄 알았더니.
어떻게들 지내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마린 할게요.
갑니다. 껌이지. 알았어요.
어, 잠깐만. 왜 영웅이 하나도 안 걸려? 아니네. 다 영웅이네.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 다음에 미네랄 하나 가겠습니다.
갑니다. 껌이지.
미네랄 이백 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자, 일반, 일반은 오른쪽, 영웅은 왼쪽.
아, 좋아. 재미있겠군. 여기는 지미. 아,
이게 첫 웨이브부터 곰돌이가 피가 천오백이에요. 이거 업글 안 찍으시면은 못 깹니다.
준비됐습니다.
현재 육백 깨겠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나오자마자 즉사.
여기는 레이너. 준비됐습니다.
<laughs> 다 죽겠는데 이거? 아마 데미지 백십이짜리가 좀 섞여있긴 한데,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죠? 예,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아, 좋아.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일반 유닛이 이렇게 잘 나오면 안 되는데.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예, 갑니다. 껌이지. 준비됐습니다.
자, 바로바로 시작할게요.
여기는 지미.
데미지는 천오백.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떻게들 지내세요? 껌이지. 반갑습니다. 껌이지.
오케이. 오케이. 역마 네 마리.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지미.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뭐죠?
그 다음에 또 업글.
갑니다.
한 판은 업글레이드 다 주고 한 판은 유닛 뽑겠습니다.
껌이지. 예, 껌이지. 알았어요.
번갈아 가면서.
명령만 내리십시오.
돈도 존나 많이 주죠.
현재 데미지는 이천삼백칠십, 웨이브는 구천구백구십구. <clears throat> 삼 웨이브인데 피가 구천구백구십구예요.
여기는 레이너.
점점 높아집니다.
반갑습니다. 껌이지.
영웅 두 마리, 일반 두 마리.
자, 가자, 가자. 가자.
사실 일반 유닛은 딱히 필요 없습니다.
자, 가자.
데미지가 낮아갖고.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반갑습니다. 껌이지. 갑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바로 이거야. 준비됐습니다. 바로 이거야. 사령관님.
아유, 정리하기도 힘들다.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일반 마린 데미지 백오십팔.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야, 안 죽어 이게. 씨.
여기는 지미.
데미지가 이천팔백팔십인데 한 방에 안 죽습니다. 팔 단계밖에 안 되는데.
반갑습니다. 껌이지.
이번엔 고스트.
알았어요.
같은 생각입니다.
어야, 올려고. 오!
기꺼이.
대박.
잘 들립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잘 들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알았어요. 반갑습니다. 알았어요. 여기는 지미.
그 다음에 또 시작.
명령만 내리십시오.
현재 고스트 데미지는 육천육백오십오, 마린 데미지는 삼천육백삼십. 보스네요, 보스.
기꺼이. 잘 들립니다. 기꺼이. 알겠습니다.
아, 잡겠는데? 그냥 잡겠는데요, 이거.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제발 마린 줘라. 보스 보너스.
잘 들립니다.
제발.
알겠습니다.
오! 게이드. 이러면 깼습니다. 이거는 못 깰래야 못 깰 수가 없죠. 고스트를 줬어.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죠.
같은 생각입니다. 잘 들립니다.
자, 붙어 위로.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업그레이드만 다 줘도 되겠는데요. 너무 많아갖고 애들이.
준비됐습니다. 잘 들립니다.
운빨이 되게 좋았습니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도 고스트 주면 참 좋은데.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준비됐습니다. 잘 들립니다.
아우, 사라 캐리건 궁뎅이가 장난이 아닌데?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몸매가 뒤지는데요.
기꺼이.
궁뎅이만 딱 나왔네.
그렇게 하죠. 예, 갑니다. 어디지? 뭐죠? 갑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대기 중. 아, 바로 이거야. 명령만 내리십시오.
또 시작.
그렇게 하죠.
우선은 이백오십오 원부터 찍을까요? 데미지가 지금 팔천오백팔십, 마린은 사천육백팔십. 십사 단계 아머 이에 피가 안 보이네요.
뭐죠? 그렇게 하죠.
업글만 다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왠지. 지금 고스트가 열두 마리 나왔기 때문에 나오자마자 그냥 녹아버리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여기는 캐리건 주비.
<clears throat> 아, 캐리건도 이쁘게 생겼다. 현재 혼자서 십육 라운드입니다.
어디지?
자, 업그레이드부터 팍팍 찍을게요. 지금 유닛이 되게 많다 보니까.
그렇게 하죠.
사백 원, 이백 원,
어떻게들 지내세요?
오백 원.
어디지? 안녕하세요.
아이, 주황색 때문에 이거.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뭐야, 사십 원?
갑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데미지가 만 칠백이십오. 한 방이네요, 그냥 나오자마자.
어, 사격할 때 완전 정자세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어, 이걸 버텨? 대단한데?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예.
현재 이백십이억. 이십 라운드 보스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아, 이걸 죽는 사람이 있구나.
여기는 케리건 중위. 잘 들립니다.
아, 이것도 그냥 깨겠네요. 점사, 점사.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피가 오백만.
잘 들립니다.
아유, 고스트 나와라, 고스트. 어, 또 고스트. 야, 이건 깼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운빨 존나 좋네요.
기꺼이.
이거 운빨이 미쳤는데?
같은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이 정도면 운빨이 미친 정도가 아니라 도, 도른 정도로 나왔어요, 지금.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나오기 쉽지 않은데 고스트만 나오고 있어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잘 들립니다.
어, 뭐 사기맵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자, 바로바로 시작. 이십이 단계. 아머걸, 아머가 보고 싶은데 아머가 안 보이네요. 아머 육.
껌이지. 껌이지. 안녕하세요.
이십삼 단계 고스트. 아, 주황색깔 빡짝 따라오고 있네요. 히드라.
뭐죠? 껌이지.
이십사 단계. 조금만 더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풀업.
어떻게들 지내세요?
아, 다 찍었다. 오케이.
여기는 캐리건 중위.
이백오십오억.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는 고스트.
갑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일반 고스트 데미지가 천오백입니다. <clears throat> 팍팍 가자.
나 기다리고 있다고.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잘 들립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껌이지. 갑니다.
제가 처리하죠.
아, 사라캐리가 존나 많네요.
기꺼이.
아예 애들이 내려오질 못하는데?
그렇게 하죠. 갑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동물 나오자마자 즉사. 지금 일반, 일반이 이거밖에 안 나왔어요.
고스트 작전 개시.
한 부대 정도.
알았어요.
제가 처리하죠.
어, 이번 판은 운빨이 장난이 아니네요.
쥐도 새도 모르게.
삼십 라운드가 보스겠죠? 보스 먼저 잡으면 끝나는 거 아닌가? 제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껌이지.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드디어 고스트 작전 개시. 그렇고 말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삼십 단계 끝났네요. 이건 무조건 잡겠죠? 이백오십오억인데.
안녕하세요. 알았어요.
잘 들립니다.
야씨, 뭐야. 한 번 지나갔다가 피가 반피가 달았어요. 피가 팔백만인데 이거는 <laughs> 뒤졌죠? 설마 또 고스트? 아니네. 지지.